자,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스토리 관련해서 제가 빠르게 좋은 소식부터 안내를 드릴 건데요. 정말로 강력한 재료가 붙어줬기 때문에 앞으로 빠른 시일 안에 세력들은요, 판을 바꿔줄 겁니다. 지금 전고점이었던 부분, 자, 이만 구백구십 원대 이거 너무나 우습게 쉽게 뚫고 올라가 줄 거고요. 이번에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가 좀 붙어줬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미리 대응 전략 빠르게 좀 갖춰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재료가 붙어줬느냐, 어떤 매수세가 들어와 줄 거냐, 이 부분 홀더님들 그래도 간단하게만 짚어드려야 되겠죠. 어, 첫 번째는요, 바로 재단에서 발표한 일정인데 파트너십 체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정이 바로 토큰 소각이죠. 아마 홀더님들 왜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띄웠을까, 이거에 대해서도 의문이 좀 많이 있으실 텐데 자주 보시지도 못한 그런 케이스이기도 하죠. 자, 저도 이거를 뭐 자주 보는 건 아닙니다만 두 개를 동시에 띄웠다라는 건요, 역대급 슈팅을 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져 있고 실제로 역대급 슈팅이 나와줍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정말로 대응 전략만 야무지게 저와 함께 잘 갖추신다면 스토리가 이제는요, 홀더님들에게 연초부터 어마어마한 효자 종목이 된다라는 거죠. 다만 홀더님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중요한 건 이 목표가가 아니고 얘네가 엄청 높이 쏘겠다가 아니고 어디서 나가줘야 될지에 대한 어깨에 대한 전략을 반드시 갖춰놔 주셔야만 돼요. 자, 그래야 기회가 눈앞에 온 거를 잡아서 홀더님들 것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이야기 더 나가기 전에 어깨 부분에 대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부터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처럼 어, 날짜와 함께 가격대, 그 매도 전략 유튜브에서 잘 말씀을 이제 다 못 드리죠. 그래서 그 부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채널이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방식을 조금 더 안전하게 변경을 했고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로 숫자 일 번 스토리라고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일일이 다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내가 핸드폰 번호를 메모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다 하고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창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거기에 제가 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 만들어 뒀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연락 주시는데 한 이 초 걸리실 거예요. 그럼 이 초 투자하셔서 전략 받아보시고 다 그냥 던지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 기회는 너무나 막강하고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한 기회이기 때문에 스토리 홀더님들께서는 반드시 이대로 따라와 주셔야만 돼요. 제가 일정 끝나고 나면은 저희 또 소통방에서 이야기 나누거나 문자 상담하는데, 자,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잘 나왔다, 감사 문자 주시는 분들 꼭 계시고요. 자, 그거에 반해서 이번에 또 물렸습니다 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압도적으로 많죠. 왜냐면은 너무나 높이까지 잘 쏴주기 때문에 홀더님들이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어깨 부분 이상으로 반드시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어, 제가 홀더님들 모르고 이렇게 어깨를 잡아드리겠습니까? 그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를 넘어가시는 순간 나는 그냥 탐욕의 영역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고점에 또 백 퍼센트 물려버리실 거고, 문제는 고점 부근에서 세력들이 유유히 다 빠져나간다라는 거죠. 자기네들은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추락을 겪어보실 거고요. 문제는 연초에 발표가 일정이 됐으니까 이번 해 아마 끝까지, 정말 늦으면 내년 초까지는 바닥에 붙어 있을 겁니다. 사실상 스토리는 이번이 아니면 복구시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에 대한 전략부터 챙기시고요. 받아보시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꼭 예약을 다 걸어놔 주시기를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홀더님들, 그리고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특정 일정이 이제 확인이 되고 계산이 끝났을 때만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오전에 이미 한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백 분 넘는 분들에게 답장을 좀 전달을 드리고 왔는데, 어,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인지 진입이랑 그 탈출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건 같은 경우는요, 길어봤자 사 일입니다. 사 일만 잘 갖고 계시면 칠십이 퍼센트 성적 걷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특징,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도 넣어드렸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 연락 꼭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미라클 코인을 처음 봤다, 이 사람의 전략이 믿을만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자, 이렇게 무료로다가 드릴 수 있을 때, 히든 종목이 있을 때 받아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홀더님들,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자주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이일에도 보시면 바운스 토큰 당시 안내를 좀 드렸었고, 어, 이것도 구 일에서 십 일만 갖고 계셔달라. 그럼 육십팔 퍼센트 성적 내실 수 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자, 완전 꼭대기 아닙니다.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을 항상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십일월 이십일에도 제가 문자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답장, 이때도 히든 종목 안내 드렸었는데 이날에 이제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안내를 드렸었죠. 얘도 역시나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빠져나가는 전략 안내를 드렸고요. 자, 같이 움직여 주신 분들 오십팔 점 구 퍼센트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갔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로만 지정가 걸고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홀더님들 계좌 쫌쫌따리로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정말 대박의 일정이 터진 경우도 역시 안내를 드리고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 시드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기회가 왔을 때 그것만큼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히든 종목 같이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정말 홀더님들 너무나 럭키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